빅토르? 라인전 좀 힘들긴 한데 어떻게든 해보죠.
난 연약한 꽃이랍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풀 뺀 거 좋다.
살아나라. 두고 봐. 나 어서 보고 싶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왜 여기저기서 죽는 소리가. 아, 맛있어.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
왜 그래. 어우, 아파.
기대된다.
오우, 씨.
다시 두고 봐.
어우, 도망가. 나쁘지 않아? 왜 그래?
조심하세요. 얼마나 똑똑한가 보자.
나쁘지 않고? 나이스. 아, 잘했다, 자르바나.
학살 중입니다.
오, 잡은 거 좋고.
깜짝 놀랐.
속박 좋고. 아이고! 아이고, 죽어버렸네?
학살 중입니다.
어떻게 잡았어? 밑으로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아, 폭을 너무 맛있고.
꽤?
가는 중? 잘 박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식물이 많이 때렸어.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잘했다. 가는 중. 가는 중.
깜짝 놀랄 것은
가볼만한디? 야, 이거. 평탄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일로 와, 일로 와봐. 끌고 와봐. 괜찮은데?
전
가봐야지, 그치?
중입니다.
어? 속박은 했어. 그렇지. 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야, 피오라 간다, 피오라.
트리플
더 조심. 야, 죽겠는데? 아,
제압되었습니다.
자르반 궁 쓰긴 했는데. 아, 자르반이네. 네. 어어어. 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고든 것 같긴 한데.
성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한 명 잡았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하겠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서 보고 싶.
죽으시고? 어. 야, 포토 맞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 네, 미안하다. <laughs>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어.
적을 제압.
좋아. 후! 그냥 다 터지는 거야.
더블 킬.
오, 야, 씨, 캐틀 딜 뭐야? 끝났네요. 좋았다, 얘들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아, 미드 제드인데 감전의 점화. 와, 무섭다, 무서워. 어? 1코어 이거 라일라이 가야겠는데?
얼마나 똑똑한가 보자.
놈들의 숨통을 졸라버려.
오, 되게 좋고. 오, 세게 때렸다. 되게 너무 좋다. 아프지 제드야. 괜찮아? 오케이. 좋다. 오, 쟤 누구야? 바이야 너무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top이 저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원래는 라일라이 가야 되는데
난 연약한 꽃이라.
그냥 횃불 가자. 몇 번 해보니까 횃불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 쟤들 감전인 거 까먹으면 안 되고.
피어라. 터져. 깜짝 놀랄
와, 씨. 어우, 죽을 뻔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top이 좀 그만 죽어야 되는데.
살아나라.
오, 제드야 화나? 나쁘지 않은데? mid 상황은 진짜 좋은데 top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패스 완료. 11분인데 좀 빨리 한 것 같은데? 어, 비상. 위에 괜찮은가?
학살 중입니다.
오, nice. 어떻게 잡았어? 저걸 잡네. 아, 아쉬운데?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 그림자 생각 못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
Double kill.
가는 중.
난 연약한
나쁘지 않아, 얘들아. Nice.
적을
Nice. 대박인데?
더블 kill.
각오해. 기대된.
두고 봐.
딜은 세게 박았는데? 이거 하자. 아유, 안 돼?
어서.
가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카이사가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Good.
더 가까이 와.
잘했는데? 봐줘야겠는데?
발목 조심하세요.
학살 중입니다.
오, 씨. 오, 야, 이거 어떻게 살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씨. 한 개 기적이다, 이거. <laughs> 아, 다 잡았네? 레전드.
마무리.
그냥 나왔고. 와, 근데 진짜 아까는 너무 위험했다. 대형 사고 날 뻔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뭐야. 먼저 들어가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이상하다.
눈에 보이는 전부
일단은 거의 다 반피. 오, 대박! 대박인데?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너무 재밌다. 게임을 왜 포기해? 이기는 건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래. 아, 이건 바이 주자. 딜량 한번 볼까요? 야, 나르가 딜을 잘 넣었네. 아, 이대로만 계속 쭉쭉 이기자고. 그것보다 그 뭐야, 이게 리안드리가 좀 이것저것 템포가 좀 빨라졌다 보니까 체력도 많이 올라가잖아, 애들이. 그래갖고 괜찮은 것 같아. 이 아이템 좀 많이 써야겠는데? 횃불에다가 리안드리, 제드, 점화에다가 이번엔 전복자, 릴리아 아래다.
더 가까이로.
오, 좀 지리는데. 들교 이득 받고.
발밑 조심하. 나도 어서 보고 싶어.
제드 점화에다가 풀. 들교 좋다. 오케이. 와우, 들교 봐라. 그냥 기가 막힌다. 좋은데? 아, 잘했다. Good.
난 눅눅한 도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잘했다. 야, 제드가 내려갔다. 나도 가는 중. 가는 중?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이제 곧.
오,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어이구.
학살 중입니다.
잡은 거 좋긴 한데. 아니, 그러면 top 밀면 되니까 이건 뭐.
숲속엔 깜짝 놀랄 것이 많거든. 꿰뚫어.
어? 이거 왜 갔어? 개오반데? 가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야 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어서 보고 싶어.
하하? 와, 야, 딜이 말이 안 된다.
두고 봐.
와, 저거 살아? 운도 좋아? 근데 죽었죠? 아, 쉽다, 쉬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어, 야, 살살 하자. 너 무슨 공이 있냐?
아, 라칸한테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즈궁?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좀 아쉽다.
미쳐 날뛰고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만한디? 나이스.
더블 킬.
지렸다. 그거 왜 이렇게 세? 넌 왜 제드한테 지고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야, 가는 중. 여기서 저렇게 싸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쉽다. 가봐야 돼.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아, 아쉬운데? 오, 센 거 봐라. 아, 잠깐만, 나 신발 없이 살았어?
조심하세요.
<laughs> 아니, 신발. 나 신발 없는 거 지금 알았네? 와, 뭐야. 이거 할만한데?
뻔한 길은 재미없잖아.
오, 얘라도 잡아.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 지금 이즈가 너무 못해서 후반 가면 우리가 질 것 같아. 어?
전부
잘 묶었는데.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나 먹자. 어이씨, 멍청하네.
조심하.
계속 poking 좀 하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내가 물렸네? 쉔궁 없었구나. 나이스. 아, 그브가 세다. 나이스, 그브. 무빙 너무 좋고. 다 잡았는데? 와우.
Triple kill.
그브 너무 좋았다. 아래 지금 슈퍼 미니언이 많이 깔렸거든?
더 가까이.
이거 쳐야 돼. 먹을 수 있겠다.
왜 그리 급한?
나쁘지 않은데?
발밑 조심하세요.
천천히 해봐. 나쁘지 않아? 천천히.
놈들
오씨.
적 더블 킬.
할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어서 보고 싶.
강타 없냐?
사랑아, 뻔한 길은 재미없.
오씨, 뺏겼네?
난 연약한 꽃이란다.
나쁘지 않게 쓰긴 했는데.
발밑 조심하세요.
천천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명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쳐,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협박했어. 죽었지, 이거는.
마무리.
끝.
뻔한 길은 재미없죠.
얘들아, 고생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bottom 차이가 커가지고 힘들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깜짝 놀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와, 그부야 좋았다. 딜량 좀 볼까요? 와우, 그부 딜량 보소? <laughs> 하씨. 12,000? 귀여워. <laughs> 좋았다. 근데 확실히 이거 리안드리랑 횃불 맛있네. 자주 써야겠어. 너무 좋아. 맛있다, 맛있어.